계속 돌면서 나와. 9번을 가보십시다. 9번을 보시면 여기서 오른쪽 그림은 무색의 질산. 오, 질산은 구리 딱, 딱 좋아, 딱 좋아. 어떻게 해보는 거야. 알고 있어. 이건 알아야만 되진 않아. 알고 있으면 편한 거야. 어떻게 구리가 있고 질산은 AgNO3. 내가 이걸 알고 있다라고 치자. 몰라도 풀 수는 있어요. 그럼 왜냐면 자, 모른다고 생각하고 풀어볼게. 그랬더니 어떻게 어떻게 됐더니 됐어. 그랬더니 얘가 시간이 지나면서 일어나는 변화로 옳은 것은, 시간이 지나면서 변화를 옳은 것은, 변화라는 말이 뭐였지? 변화를 뭐라고 불렀더라? 반응. 아, 얘는 반응하나 봐. 그쵸? 근데 아까 기억나나? 중성일 때랑 양이온일 때 이온화 경향이 중성과 양이온 중에서 얘가 크면 반응한다라고 했었지요. 근데 변화가 일어났대. 이것만 가지고도, 그러니까 알면 좋은 건데 몰라도 되는 거야. 지금 몰라도 되는데 기본적으로 이온화 경향이라는 말, 요거는 알고는 있어야겠지. 그래야 이해, 아니 최소한 영어 단어 기본적인 건 알고 있어야 거기에 모르는 단어를 붙여서 문장을 해석하지. 근데 만약에 몰라도 풀 수는 있어요. 대신 엄청 해석해야 되는 거야. 그럼 머리가 쥐가 나겠지. 근데 알고 있다고 치자. 오케이. 반응성은 어때? 구리랑 은 중에서 반응성은 금속의 이온화 경향은 얘가 크네 라고 됐고, 그로 인해서 해고 봤더니 알겠지만 얘는 전자 두 개를 버리는 애고 전자 하나 버리니까 앞에 2가 있어줘야겠죠. 그래서 구리가 되어지고 어떻게 돼? 아이고 미친. 두 개의 은이 되어지고요. 플러스 Cu에다가 NO3 2 이렇게. 그러면 얘는 어떻게 되어진 거야? 전자를 잃어버렸잖아. 전자 잃었으니까 산화. 얘는 전자를 얻었으니까 환원. 앞에 개념 설명할 때 했었던 부분이에요. 이랬을 때 기역, 은은 석출된다. 그치? 고체 석출되는 거네. 기역번 맞는 얘기가 되어지고요. 푸른색 여기 있네. 구리의 양이온이 됐잖아. 중성인 붉은색이 푸른색. 얘는 지금 이렇게 썼지만 실제로 전자를 잃었으니까 이 상태인 거예요. 푸른색. 끝났네. 색깔 모르면 이것도 못 푸는 문제야. 근데 색깔만 보고도 아, 니은번은 무조건 맞아. 그러니까 기역 틀렸어. 1번 틀렸어. 2번 틀렸어 하고 버리고 출발하는 거야. 그다음 은 석출되는 거 됐고, 그 다음에 수용액 여기 디귿번에다가 별표. 수용액 속의 양이온수는 증가한다. 자, 써볼게. 반응하는 과정에서 양이온의 수가 어떻게 되겠니? 라고 돼 있어. 그러면 보세요. 여기서는 이게 계수를 모르면 못 푸는 문제야. 지금 얘가 1대 2인 거지. 이온화를 보자. 다시 한번 쓸 테니까 봐봐. 이런 것들을 잡아 연습이 좀 필요하겠지만 구리가 있고요. 플러스 이온화를 시켜볼게. 두 개의 Ag 플러스에 두 개의 NO3 마이너스야. 양이온수. 그러면 얘가 한 개가 어떻게 돼? Cu2 플러스가 되고 두 개의 전자가 되는 거죠. 맞아? 그러면 이 전자가 어디로 가? 얘로 가면서 이가 양이온인 음이온인 두 개가 뭐가 됐어? Ag 두 개가 중성이 됐죠. 그러면 이것 때문에 구리 때문에 한 개가 양이온이 한 개가 생성이 되어질 때 두 개의 양이온이 이 과정을 통해서 두 개의 양이온이 감소한 거 보여요? 하나 생기는데 두 개 사라졌잖아. 그러면 총 이온수는 총 이온 하나 생기는데 계속 두 개씩 줄고 있으니까 총 이온의 수는 어떻게 돼야 돼요? 줄어야겠지. 이해됐나요? 여기서 중요한 거. 얘는 개수 맞추기가 안 되면요, 이 문제 못 풀어요. 개수, 아까 다시 이 개수 맞추기는 뭘로 가져야 된다? 바로 잃어버린 전자의 개수는 얻은 전자의 개수랑 같아요. 라를 통해서 개수 맞추기가 되어야 디귿번이 되는 거야. 아까 질문한 거보다는 얘가 난이도가 한 단계 조금 더 높은 거예요. 왜? 개수 맞추기까지 질문해야 돼. 하나 더 나왔거든. 요게 나름 상급 문제가 되는 거예요. 그럼 여기서 생각하는 거, 그러니까 한두 개만 생각하는 게 아니라 전체를 여러 개를 생각해 줘야 되는 부분인 거야. 그런데 내가 만약에 이 화학 반응식을 알고 있다고 치자. 한결 부드럽지. 개수까지 알고 있으니까. 이해됐습니까? 오케이.